이백십육 쪽에 함수의 그래프 보자. 오늘은
네, 선생님.
네, 선생님.
여기도 문제로 바로 들어가면 돼.
오.
오케이, 오케이.
문제마다 설명들을 하면서 할 테니까 그 그러니까 항상 주어지는 상황을 아 이렇게 되려 그러면 그래프가 어떤 형태로 나와야 되고 이런 거 생각을 잘해야 돼. 얘들 알겠지?
네.
일 번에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아 x세제곱이지. a 마이너스 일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있어.
플러스 일.
얘가 일 번 극대랑 극소를 가져야 된대. 자, 미분해볼까?
네.
미분하면 어떻게 돼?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엑스 더하기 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는데, 맞지?
삼 엑스 제곱 a 마이너스 일 x a 마이너스 일.
극대랑 극소를 가지려 그러면 미분한, 자, 기울기가 증가도 있고 다시 감소도 있고 다시 증가도 있어야 되지, 맞지?
네.
그럼 이 기울기를 나타내는 이 이 차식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
네.
이렇게 그려져야 되네, 맞지?
네.
양수, 음수, 양수. 양에서 음되는 여기가 원래 함수가 극대 가지는 곳이고, 맞지? 음에서 양되는 여기가 극소 가지는 곳이잖아.
네.
그래서 내가 어떻게 그렸, 어떻게 했어? 양, 음, 양 이렇게 그렸잖아, 맞지?
네.
어, 그래프, 그래, 그래프 개형. 자, 이 차가 이렇게 그리면 어떻게 나와? 양수였다가 잠깐 영 됐다가 다시 양수인 거야. 그래서 삼 차 그래프는 양수였다가 잠깐 영 됐다가 다시 양수인 거라고.
양, 양.
자, 이렇게 되면
양, 양.
얘는 영 되는 데가 없어, 맞지?
네.
양수였다가 영 되려 하다가 영은 안 되고 계속 양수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 더 올라가는 그래프가 된다고.
음.
그러니까 극값을 가진다는 거는 이 그래프가 돼야 된다는 거고, 그러려면 미분한 그래프가 요 모습이 돼야 된다는 거래, 맞지?
네.
그러면 이 에프 프라임 엑스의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 이 번 극값을 어떻게 한대? 갖지 않을 때, 어, 여기 두 개. 극값 안 가지는 거 두 개.
음.
뭐 풀면 된다? 에프 프라임 엑스의 판별식이 영보다 자, 그럼 갖다 풀면 되겠네.
아, 아.
판별식 계산은 알아서 해야 알겠지?
네.
네.
자, 이 번. 자, 전체 구간에서 말고 우리는 주어진 구간에서 하는 걸 한번 해보자.
에프엑스가 이거 얼마야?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자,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 이 사이에, 요 사이에서 극대랑 극소를 모두 가져야 된대, 맞지?
네.
미분하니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a가 되잖아, 맞지?
네.
일단 극대랑 극소를 모두 가져야 되니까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져야 되고, 맞지?
네.
그럼 요거에 대한 판별식 계산을 먼저 해놓자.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어떻게 돼야 돼?
커야 합니다.
바다.
커야 돼. 그러면 삼 에이가 구보다 작으니까 a는 삼보다 작다 하나 구해놓고, 맞지?
네.
그러면 얘가 극대, 극소 이렇게 가지잖아, 맞지? 근데 이게 어디서 가져야 되는데? 마이너스 일에서 이 사이에서 가져야 된다고. 맞나?
네.
마이너스 일 여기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어야 되고 이는 여기 있어야 되지, 맞지?
음. 네.
네.
그래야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서 극대도 있고 극소도 있는 거야, 맞지?
음.
됐나?
네.
얍.
자, 일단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이 기준이 되면 돼. <clears throat> 그러면 미분한 그래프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보다 크고 미분한 그래프에 이를 넣어도 영보다 크지.
네.
얍.
자, 두 번째 계산한다고. 미분한 그래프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도 영보다 크고 미분한 그래프에 이를 넣어도 영보다 크고. 자, 얘가 마이너스 일이 여기 딱, 딱 되면 마이너스 일이 여기 왔어. 영이면 되나 안 되나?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안 되지. 포함 안 하니까 얘들아 여기 딱 가리면 이거 극대 있어 없어?
없어요.
안 되잖아, 맞지? 요거 풀제.
음.
근데 자, 봐라. 첫 번째, 판별식이 영보다 큰 거랑 이거 두 개만 만족하면 어떻게 되는 그래프가 나올 수 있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이도 이거 두 개 다 만족하지.
네.
맞지? 어떻게 돼야 돼? 축이 이 사이로 들어가야 돼, 맞지? 근데 이 그래프가 축은 바로 알 수 있잖아. 자, 얘 축 방정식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비니까 축이 일이네, 맞지?
예.
아, 이 그래프는 축이 일이라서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 이렇게 축이 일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두 개만 계산하면 답이 나온다 이거지. 축을 모르는 경우에는 축도 이 사이로 집어넣어줘야 돼, 알겠지?
음.
어.
네.
그래, 판별할 때 배웠던 거. 자, 사 차, 사 차 넘어간다. 계산을 해. 이제 이렇게 단순 계산하는 것들은 이만큼 넘어가니까. 자, 사 차인 경우 어, 삼 번이네. 사 차 함수 에프엑스가 엑스 네제곱 더하기 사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사 에이 엑스제곱 더하기 일. 여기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에프엑스가 극대값을 가질 때 실수 a의 범위를 구하래. 삼 차
극대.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엑스야. <clears throat> 삼 차 그래프 형태 한번 본다. 자, 얘들은 얘, 얘는 <clears throat> 음, 사 엑스 묶어내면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이런 식이잖아, 맞지? 얘가 근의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 어쨌든 근 영 하나는 가지잖아. 삼 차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수도 있고, 맞지? 얘들아, 이 차는 하나의 개형에 따라서 모양 세 가지밖에 없어. 근이 없느냐, 중근이냐, 서로 다른 두 실근이냐, 이런, 이런 식으로. 삼 차는 이렇게 극대극소 다 있는 형태에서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잖아, 맞지? 근데 극대극소가 없는 애들도 있어, 맞지? 극대극소가 없는 애는 근 한 개만 가지는 형태. 자, 미분한 얘가 사, 얘가 사 차, 얘가 얘를, 얘를 가지고 삼, 뭐야, 얘 삼 차를 가지고 사 차를 그리면 음수, 양수, 음수, 양수니까 음, 양, 음, 양 이렇게 돼. 아, 극대를 가져, 맞지? 즉, 양에서 음으로 되는 데가 있어야 극대를 가진단 말이야. 근데 얘는 양에서 음으로 되는 데가 있어, 없어? 음에서 양이 되잖아, 맞지?
네.
극소밖에 없단 말이야. 자, 여기 볼까? 음에서 양이고 또 양이니까 이것도 극대 없네. 얘 음에서 음에서 양이니까 없네. 맞나?
네.
그러면 미분한 애가 이 경우에만 그 사 차가 극대값을 가질 수 있다는 거야. 알겠어? 어.
네.
자, 그러면 다시 그려서 미분한 이 삼 차 그래프가 무슨 형태가 돼야 된다고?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된다고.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가 극대를 가지는 x값이라고 이거지, 맞지? 자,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 그러면 일단 x 하나, 엑스 영 하나 있으니까 요게 어떻게 돼야 돼? 요걸 내가 지엑스라 둘게.
서로 다른 실근.
지엑스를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라 둘게. 이게 어떻게 돼야 된다? 첫 번째, 서로 다른
두,
두 실근.
어, 두 실근을 가지는데 서로 다른 두 실근 중에서 영이 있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돼.
얘가 영을 가지면 얘랑 영이 중근이 나와버리지.
네.
네.
맞지?
네.
네.
그럼 안 되지.
네.
서로 다른 두 실근이긴 하지만 두 번째
영이면 안 된다.
지 영은 영이 안 돼야 돼. 영을 근을 가지로 않는다, 않는다는 거지, 맞지? <clears throat> 요거 두 개를 해결할 거라고. 자, 일 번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진다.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팔 에이가 영보다 커야 되네, 맞지?
네.
네.
어, 그러면 팔 에이가 마이너스 구보다 크니까 a는 마이너스 팔분의 구보다 크고 지 영 마이너스 이 에이가 영이 아니어야 되니까 a는 영 되면 안 되겠네. 맞나?
네.
어. x축 마이너스 팔분의 구보다 크면 된다 했는데 영이 빠졌네, 맞지?
네.
됐어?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요만큼 범위 쓰고 영 건너뛰고 영 이상 쓰고 이렇게 써야 되겠네.
음.
그게 극대를 가질 때야. 알겠나?
네.
자, 그 다음 극값 하나만 가져야 된대. 이거는 극대 하나, 극소 두 개 가지지. 극값 세 개 가지지? 자, 이거 말고 또 다른 그래프로 가자. 아까 그랬던 거 중에 이렇게 된 거. 사 차 그리면 어떻게 돼? 음수, 음수, 양수니까 어? 음에서 양, 양에서 음으로 바꾸니까 한 개네, 맞지? 실제로 그리면 음수, 음수, 양수 이렇게 된다고. 극값 하나 가지잖아, 맞지?
극소.
네.
됐나? 또
향기 향기까지.
이렇게 되네, 너. 음수, 양수, 양수래. 음수, 양수, 양수래. 극값 하나 가지잖아, 맞지?
네.
네.
어, 아, 요거 두 개 형태만 되면 되네.
음.
맞나?
네.
얘는 극대는 영이지만 극소가 영이 아니지.
네.
얘는 극소는 영이지만 극대가 영이 아니지.
예.
맞지? 그럼 이 번 어떻게 구하면 되게?
예.
극대 곱하기 극소가 항상 얼마 되는 거? 영 되는 거 찾으면 되겠네. 맞지? 그래프에서 극대, 극대 곱하기 극소가 영 되는 거 찾아야 되잖아, 맞지? 근데 우리가 극대값하고 극소값, 극소값을 찾을 수 있어 없어 지금?
음. 지금은 없어요.
지금 없잖아. 극대 극소 되는 점이 지금 얘, 얘 영 하나는 그는 알지만 이걸 모르잖아 지금.
네.
그러니까 극대랑 극소는 어디서 나오는지 그리고 극값이 뭔지를 못 찾는다고, 맞지?
네.
그러면 아, 이 삼 차 그래프 형태가 그냥 얘랑 얘가 되는지를 봐야 되는구나.
음.
즉 이게 무슨 말?
중근?
중근 하나랑 다른 실근, 중근 하나랑 다른 실근이야, 맞지?
다른 실근.
네.
그래서 얘는 이 풀이가 아니고 첫 번째, 그러니까 아, 이렇게 적자.
A는 영.
중근과 다른 실근 한 개 이렇게 가진다고. 그럼 첫 번째 그 옆에 친구 왜 치는데?
네?
얘가 중근을 가지면 돼. 맞지?
A는 영.
네.
자, 얘가 중근 가지자. 얼마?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 즉 a는 얼마? 마이너스 팔분의 구. 됐나? 근데 얘 중근 가지는데 조심해야 돼.
네.
얘가 중근이지만 영을 중근으로 가지면 안 돼.
음.
알겠지? 근데 영이 아니니까 상관없지?
네.
두 번째, x 하나 있으면 요게 x 하나 가지고 나, 그 영 하나 가지고 나와도 돼. 맞지?
네.
네.
즉 이에이가 사라지면은 x가 중근이 돼버리지.
네.
음. 오.
이렇게
오.
됐나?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러면 얘가 중근 가지느냐 아니면 요거 영 가지고 여기가 영이랑 다른 거 가져서 이거 두 개가 중근 되느냐 이렇게 차이라고.
음.
그래서 이 상황들을 잘 캐치해가면서 하는 거야. 알겠지?
네.
어, 잠깐 극값을 하나만 갖기 위한 범위 다 구해야 되네. 일단 요게 요렇게 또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야. 두 개, 두 개고. 맞지?
네.
그 다음에 이것도 해결해야 되네. 자, 그러면 이렇게 돼도 되지. 중근 안 가져도 되지.
아.
얘만 있으면 극값 가지는 거잖아.
얍.
맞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뭐 한다? 하나는 영 가지니까 얘가 허근 가지면 되겠네.
은근.
맞지?
얍.
요거의 판별식이 영보다 어, 작다.
작다.
여기까지 계산하는 거야.
예.
됐어. 경우 잘 나눠야 돼. 이거 그래프 그려가면서 여기를 하나 연습을 하겠어.
네.
삼백구십 번. 자, 얘들아 사 번을 할 건데 니네 그래프를 봤을 때 식을 세우는 걸 보면 우리가 자, 일 차일 때 요 근 하나가 알파라 이렇게 얘기하잖아. 맞지? 그럼 얘는 기본적으로 에프엑스는 케이배의 엑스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세울 수 있다고. 맞지? 그 다음 이 알파라는 값을 중근으로 치고 올라가면 이때 에프엑스는 케이배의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쓴다고. 그 다음 다시 뚫고 올라가면 얘는 에프엑스는 케이배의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즉 실근 하나, 그 다음에 삼중근, 오중근, 홀수개가 되면은 축을 뚫고 올라가. 해당해, 해당하는 애들을 짝수 중근이잖아, 맞지? 중근, 사중근 이렇게잖아? 그러면 튕겨나간다는 사실을 먼저 알고 있어야 된다, 알겠지? 음. 즉 일 차 할 때, 이 차 할 때 생각하면 되잖아. 이거 삼 차 할 때 y는 엑스 세제곱, 영이 삼중근이잖아. 영 뚫고 지나가잖아, 맞지?
자, 요런 사실을 잠깐 머리에 넣, 넣고 문제 푸는 걸 한번 잘 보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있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 오 마이너스 에프 일, 다 단순히 얘 구하는데 다, 자, 다음 조건들이 뭐냐 이거야. 가 일에서 극대를 가지고, 맞지? 일에서 극대를 가지고 x에서 극소를 가진대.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삼 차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올 거야, 맞지? 그리고 플러스 무한대까지 올라가는데 극대극소를 다 가진다 이거야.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다 이거네. <clears throat> 맞나? x는 일에서 극대니까 여기가 x는 일이고 x는 알파에서 극소니까 여기가 x는 알파라는 값일 거라고. 됐나? 다음 방정식 에프엑스는 에프 영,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맞지? 자, 이 에프 영이라는 거, 그거는 함수 값이지, 맞지? 어떤 상수가 나오겠지.
네.
k라 봐봐.
음.
에프엑스랑 어떤 값이랑 같은 점이 두 개가 나오는 것은 이 그래프에서 딱 두 곳이 있어, 맞지? k가 어디일 때? 여기일 때하고 여기일 때.
음.
근데 얘가 에프 영이잖아, 맞지?
네.
에프 영, 자, 여기서라 그러면 이게 에프 영이 되나? 에프 영은 영을 넣었을 때 값이잖아, 맞지?
네.
어, 영을 넣었을 때 값이니까 일보다 당연히 작은 데 있어야 되겠지.
음.
그래서 여기에 있다고, 여기에. 요렇게 해서 이게 에프 영인 거야. 즉, 여기가 영을 넣었을 때니까 이게 뭐다? y축인 거야. 요렇게 y축이 요렇게 있는 그래프인 거야. <clears throat> 됐나? 얘가 x축이다 아니다? 모른다, 맞지 지금?
네.
음.
어, 모른다, 알겠지?
네.
그래서 x축을 좀 그려주자. 이렇게 그려주자 이거야. <clears throat> 그럼 얘가 y는 에프엑스 그래프인데 우리가 x축이 아니고 f는 영이라는 곳과 얘가 근을 한 개, 그 다음에 중근을 가져, 맞지? 근데 한 개의 근을 영일 때 가지고 한 개의 근은 알파일 때 가지네 지금.
네.
그래서 얘는 에프엑스가 아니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제로라는 애는 영을 근으로 가지고 알파를 중근으로 가지고, 최고차항 K 적어야 되지만 문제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라 했고, 맞지? 에프 영을 뺀다 뺀다 한들 최고차항 계수 건드려 안 건드려? 안 건드리지?
안 건드려요.
이 식을 세울 수 있어야 된다고. 자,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식은 x, x 마이너스 알파 제곱 더하기 에프 영이 되겠고, 그럼 에프엑스로 봤을 때 우리는 일일 때 극대, 알파일 때 극소잖아, 맞지? 즉 일과 알파에서 극값을 가지네. 미분해서, 자, 미분하자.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 얘 미분하고
에이.
오! 얘 미분하면 영. 얘는 상수니까 맞지? 근데 이 미분한 거에 누굴 집어넣으면 일을 넣으면 영 되는 거잖아.
네.
일 넣자. 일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이, 일 마이너스 알파가 영이 되네. 일 마이너스 알파 묶어주면 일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이. 인수분해 바로 되지 이렇게. 그러면 일 마이너스 알파와 이거 얼마 돼? 삼 마이너스 알파가 영이라서 알파는 일이랑 삼이 나와.
음.
근데 알파는 일보다 큰 데 있어야 되잖아, 맞지?
삼.
그치. 요건 거지.
호호.
이 알파는 삼이야.
오호.
이야, 재밌구만.
됐나? 그러면 에프엑스식을 구했어. 에프엑스식이 어떻게 돼? x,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에프 영 이렇게 됐다고. 에프 영 구할 필요가 있게 없게?
없어요.
없지. 에프 오를 하면 여기 오 집어넣은 거에서 에프 일 하면 일 집어넣은 거 빼고 에프 영은 그냥 날아가거든, 맞지?
빼요. 네.
자, 에프 오는 얼마? 오, 사, 이십 더하기 에프 영이고 에프 일은 얼마? 일, 사 더하기 에프 영이니까 두 개 빼버리면 얼마다?
척척.
십육.
야.
그래서 이 식 세우는 거를 잘 알고 있어야 된다, 얘들아. 얘를 세, 얘 세우는 기반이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중근 가지면 튕겨나가고 삼중근 가지면 뚫고 나가고. 알겠지? 어, 그게 베이스가 돼야 돼. 자, 다음 개념 익힘 오 번. <clears throat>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 삼의 값을 구하래. 자, 얘도 마찬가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잖아, 맞지?
네.
뭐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시작하는 그림 딱 이제 그리고 있는다, 알겠지?
네.
자, 조건 보자. 첫 번째, 에프엑스는 영에서 극대값 이를 가진대. 일단 영에서 극대를 가져야 되네, 맞지? 그리고 얘 절대값 쳤더니 절대값 친 거랑 y는 이랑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네 개다 이렇게 나왔어. 자, 삼 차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시작하는 애가 극대를 가지면 극소는 분명히 가져야 되지, 맞지?
네.
뭐 플러스 무한대로 올라가야 되니까. 아, 얘도 출렁이는 삼 차구나 생각을 해서 그래프 그린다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야 되고, x는 영에서 극대 이를 가지니까 이 점이 몇 콤마 몇이라는 거야?
음.
영 콤마 이라는 걸 얘기를 해주네.
음.
그러면 여기 x축 있고, 아 여기 y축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어 x축이 어디 있을지 모르는데, 맞지?
얼추 있고.
어 x축이 어디 있을지 지금 몰라.
근데 얘를 절대값이니까 절대값인 거랑 누구? 이거랑 보니까 서로 다른 실근이
네 개.
네 개가 나와야 된대. 그럼 x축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절대값 그래프가 바뀌잖아, 맞지? 첫 번째 x축. 자, 일단은 얘는 어디 있어? 이건 무슨 말이야? y는 절대값 에프엑스 그래프와 y는 이 그래프의 교점이 네 개란 소리잖아, 맞지?
네.
응. y는 이 어디 있어? y는 이. y는 이 그려놓고 보자.
저기.
이거잖아. 요게 y는 이잖아. 일단 교점 몇 개야? 하나, 둘.
둘.
맞지? 이제부터 x축 있는 거에 따라 접어 올릴 건데 x축이 여기 있다 생각하자.
올려.
접어 올리면 얘만 이렇게 올라가지.
네.
네.
그러면 하나, 두 개인데 교점 한 개 더 추가되지, 맞지?
네.
세 개 된다고. 맞지?
음.
자, x축 내, 내려야 돼, 올려야 돼, 지금부터.
올려야 돼.
올려요.
올려야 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가지고 자, x축 여기 딱 걸쳤어. 그래도 접혀 올라가는 건 얘만 접혀 올라가지.
네.
맞지? 그래서 아직 더 올려야 돼. 맞나? 맞지?
네.
더 올리는데 x축이 한 요만큼만 올라가면 접혀 올라간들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고 여기서 요만큼밖에 안 올라가잖아.
네.
그럼 아직 하나, 둘, 세 개야. 아, 네 개가 되려면 어떻게 된다고? 여기 있는 아래로 볼록인 애가 접혀 올라오면서 여기하고 접하면 되겠구나. 그럼 x축 어디 있어야 돼? 이 이랑 딱 중간에.
중간.
노란색 어디 갔어? 아, 손에 있네. x축이 요 중간에 요렇게 와 있어야 돼. 맞지? 그래야 그래프가 자 요렇게 되고 밑에 게 접혀 올라가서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만난다고.
음.
그래프 딱 나왔다, 맞지?
네.
그러면 이제 에프 삼의 값을 구하려고 하면 에프엑스 십 구해야 되겠네, 지금. 원래 에프엑스 그래프는 요렇게 생긴 애야, 지금. 여기가 이야. 그럼 이게 접혀 올라가서 여기랑 겹쳤으니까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네, 맞지?
음.
그럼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는 영과 아, 극대가 영이고 극소가 마이너스 이겠네, 맞지? 자, 다시 그린다, 그래프만.
오.
요렇게 그려지고 여기가 이고, 맞지?
네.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얘가 y는 에프엑스가 된다고.
됐어? 자, 극소를 가지는 걸 모르니까 알파라 하자. 됐어?
네.
그러면 우리가 영과 알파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f prime x 어떻게 쓸 수 있어? 영 넣었을 때도 극값이니까 영이고, 맞지? 알파를 넣었을 때도 영이 나와야 돼.
X 곱하기
x, x 마이너스 알파라고 잡을 수 있고, 최고차항 계수, 자, k야. k인데 생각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야. 미분하면 이 삼이 내려와 버리지. 계수 얼마 돼?
삼.
삼. 됐나?
네.
알파 넣으면 영 되는 거 이런 것들 다 했잖아. <clears throat> 영 넣으면 얼마 돼? 영 넣으면 영 되는 거 다 했잖아, 맞지?
영. 네.
자, 일단 f prime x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어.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f prime x는 찾았지만 적분만 배웠다면 적분만 배웠다면 얘 적분해가지고 에프엑스 구해서 보통 하는데 지금 우리가 적분을 모르잖아, 맞지? 그러면 이제 에프 삼을 구해야 되려 그러면 우리는 에프엑스 그래프를 지금 알아야 된단 말이야, 맞지? 에프엑스 그래프를 알아야 되려 그러면 여기서는 이미 지금 영 대입해봐야 알파 대입해봐야 되는 게 없어. 아까 문제는 극값 가지는 값 대입해가지고 그게 영이다 해가지고 구했단 말이야, 아까 앞에 거는. 근데 얘는 그게 없단 말이야. 자, 이제부터 식 어떻게 써야 되겠나? 여기서 자, 요렇게까지 구했어. f prime x까지. 이제부터 식 어떻게 써야 되게? 이게 방금 말했지만 적분만 배우면 이제 이, 지금 이 생각 안 해도 돼. 적분한 다음에 지나는 점 영 콤마 이 대입하면 식 나온단 말이야. 근데 적분을 지금 안 배운 상황이야. 자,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얘를 이렇게 세워버리면 우리가 더 이상 할 게 없으니까 원래 있는, 있는 그대로 식을 보는 거야, 우리가. 원래 있는 그대로 에프엑스 식을 봤을 때 에프엑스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
일.
일인 삼 차라 그랬어, 맞지?
네.
<coughs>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라 그랬으면 그걸 가지고 그걸 가지고 얘 f'을 세웠단 말이야. 맞지? 자, 에프엑스는 원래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거부터 원래 떠올려야 되지, 맞지? 근데 c가 얼마야? 이.
음.
됐나?
네.
그럼 원래 니네가 알 수 있는 식은 이 식이라고? 그럼 거기서 여기서 f'x 하면 어떻게 돼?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를 봐봐. 여기를 보면 이렇게 되잖아, 맞지?
이해돼? 근데 얘가 극값을 가지는 게 어디랑 어디라고? 영에서 일단 극값을 하나 가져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영이 돼야 돼. 하나는 영이 아닌 곳이라고 지금. 그래서 이거를 내가 잡은 게 얼마야? 알파란 말이야. 그래서 극대, 극소 이렇게 잡혔잖아, 맞지?
네.
그럼 얘가 영을 근으로 가져야 되네. 영을 근으로 가져야 되니까 b도 제로가 되는 거야.
어.
그럼 얘한테서 나오는 근이 어, x 묶어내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에이니까 이거 영 되는 데를 찾으니까 x는 영이랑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가 돼서 아, 우리가 얘기했던 이 알파가 누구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다라는 식을 원식에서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럼 무슨 말이야? 에프엑스에다가 자, 에프엑스는 우리가 b도 영이라고 찾아냈어. 요게 에프엑스야. 플러스 이 앞으로 당겼을까? 이제 무슨 작업하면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를 대입을 하면 그게 얼마 나온다고?
네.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계산을 해서 a 값 찾아낸다고.
아.
알겠어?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 대입해. 세제곱하고 제곱하고. 그래서 그거는 마이너스 이다 계산을 할 거야. 그러면 a 나오면 끝이니까 요렇게 하면 답 됐지, 맞지? 그래서 지금은 요렇게 푼다라는 걸 잘 연습을 해야 돼. 오케이?